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수능특강 연계예요. 어, 우리 아바, 아바콩 코칭 학생들한테 내가 수능특강 핵심 뭐냐 수능특강의 핵심 유형들, 그러니까, 유- 어, 그러니까 어젠가 그저께, 아 그저께 이, 삼 일 전쯤에 수능특강에서 나올 것들만 내가 한 각 책별로 한 이십, 이십, 삼십 개씩 집어줬거든요. 어, 그랬는데 이제 그 학, 그 중에 하나가 나왔어요. 그 중에 하나가 나온 게 이제 이게 이십칠 번인데, 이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승혁 학생이라는 이 학생이 있어요. 이 학생이 보시면은 어, 구십이 점이래죠. 그쵸? 아, 이십구 번 삼십 번 극혐. 나도 극혐이에요. 이거 어려웠어요. 자, 근데 이, 이 학생 지금 칠십사 점이었대요. 원래. 그쵸? 칠십사 점이었는데, 어, 이 학생이, 어, 어, 확통 안 했는데, 이십칠 번 수능특강 적혀있는 거 봤는데 맞았습니다. 내가 찝어준 거. 자, 이게 언제 찝어줬냐면은, 이게 위로 올라가시다 보면은, 어, 여기 유월 대비 수능특강 지정하고 내가 이렇게 찝어줬어요. 이렇게 찝어준 거. 요거 보시고 이것만 했더니 이십칠 번을 얻어 걸렸대요. 그쵸? 음. 자, 역시 아바공에서 이렇게 코치님들이 이렇게 회의 통해서 수능특강에서 가장 핵심 유형만 딱 정리해서 뿌리거든요. 아, 그것만 딱 유월 전에 보고 갔어도 어느 정도 유월 모의고사 대비 확실히 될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딴소리 그만하고 이십칠 번 해설해 볼게요. 표와 같이 두 상자 A, B에는 흰 구슬과 검은 구슬이 섞여서 각각 열, 백 개씩 들어있대요. 그쵸? 그러면 이 새끼, 이 새끼 해갖고 이 새끼, 이 새끼 더해서 백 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근데 상자 A에는 어, 뭐 A개 있고 검은 구슬 백 마이너스 A. 어, 되게 친절하게 다 해줬네. 그쵸? 자, 그러면은 상자를 그리세요. 눈에 잘 익-, 익힐 수 있게 흰 구슬이 A개, 검은 구슬이 백 마이너스 A개. 그다음 상자 B에는 지금 어, 검은 구슬이 이 에이개, 흰 구슬이 백 마이너스 이 에이개 이렇게 있는 거고요. 두 상자 A, B에서 각각 한 개씩 임의로 꺼낸 구슬이 서로 같은 색일 때, 그쵸? 같은 색일 때. 그러면은 흰색, 흰색으로 같을 수도 있고, 그쵸? 흰색 꺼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흰색 꺼냈을 수도 있죠. 그쵸? 맞아요? 그 다음에 검은색 꺼내고 검은색 꺼내고 검은색 꺼내고 그 다음에 검은색 꺼내고 이렇게 쓸 수 있고, 그쵸? 근데 그 색이 흰색일 확률은 구분의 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쵸? 자, 그러면은 같은 색일 때, 그럼 같은 색일 때는 이거랑 이거를 더하면 되겠죠. 그쵸? 당연히 둘이 동시에 뽑는 거니까 곱하고 곱하, 곱하고 백분의 A 곱하기 백분의 어, 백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백분의 백 마이너스 A 곱하기 백분의 이 에이 분의 얘가 그 새끼가 하필 흰색이었대죠. 그쵸? 흰색 확률이 이거였죠. 그쵸? 그럼 백분의 A 곱하기 백분의 백 마이너스 이 에이 이게 답이에요. 이게 구분의 이라는 거죠. 그쵸? 정리 좀 하기 위해서 백 곱하기 백씩 다 분자 분모에 곱하면 이렇게 꺼져 꺼져 이렇게 될 거고요. 어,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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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전풀이에요. 나 이거 한 번도 안 풀어봤어요. 자, 그러면은 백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어, 이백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이렇게 될 거고, 분의 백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이게 지금 구분의 이라는 거죠. 그쵸? 어, 그러면은 얘 좀 정리하면 삼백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아, 사 에이 삼승 아, 사에이 제곱 이거죠. 그쵸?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은 육백 에이 마이너스 팔 에이 제곱은 구백 에이 마이너스 십팔 에이 제곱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러면은 얘 갖다 넘기시면은 삼백 되고요. 얘 일로 갖다 넘기시면은 십 에이 제곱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러면은 a 하나 약분시키고 십으로 나눠주면 삼십이고, 그래서 a가 삼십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음.